맑은 물 흐르는 작은 어 내, 냇가에 뭐더라? <laughs> 아 그런 것도 이제 진짜 내가 좋아했던 그런 동료 같은 것도 이제 난 모르겠어.
기억이 잘 안 나?
오래됐잖여.
왜 그렇게 얘기해? 김치야.
왜?
너무 속상해서 너가 한국에 없는 게.
슬- 슬퍼? 놀러 오면 되지.
아, 내가 놀러 가는 거야?
어, 와.
<gasps> 비행기 표 사줘. 그럼 숙소는 내가 다 잡을게.
언니 그럼 나도 한국 가고 싶으니까 비행
아니 김치야, 거기 두바이 초콜릿 팔아?
여기 안 팔아.
거기 안 팔아?
어.
진짜?
여기는 한국처럼 막 뭐 뭐 그렇게 인기 많아진 거를 막 또 만들어가지고 팔고 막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 그냥 한국이 대단한 거야.
어. 아니 근데 진짜 한국이 그런 거에 있어서 엄청 엄청 유행이 엄청 휙휙휙 지나가.
맞아.
옛날에 막 카스테라 빵도 그렇고 막 이번에 요아정도 그렇고 두바이 초콜릿, 탕후루 약간 진짜 하나 유행하기 시작하면 전 국민이 무슨 파도가 온 것처럼 들썩거렸다 갑자기 내려앉아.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그지?
와, 신기하긴 해.
어, 그니까 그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사실 두바이 초콜릿이 해외에서 먼저 이렇게 많이 유행돼가지고 한국까지 가나 싶었는데 가더라.
아 진짜? 그 전에 두바이 초콜릿이 해외에서 계속 유행 중이었어?
어.
<gasps> 오.
그래서 나도 이렇게 보고, 오, 맛있어 보이는데? 하고. 나 갑자기 유행을 엄청 하더라고.
김치가 어어. 이제 해외에서 유행을 했다? 그럼 이제 김치가 그걸 토대로 먼저 한국에서 그런 콘텐츠를 찍으면 너가 유행의 선도주자네 계속. 그럼 한국에서도 유행을 할 걸 아니까 네가 먼저 시작을 하는 거야. 그럼 이제 이럴테면은 뭔가 이제 먹방계의 스토리님이 되는 거지.
그게 맞아. 유명해지는 거야.
그니까 김치 여기서 더 유명해지면 어떡하지? 안 되는데 두부김치.
아, 언니, 나, 음, 나중에 있, 있게 되면 미안해. 먼저 미안할게.
<laughs> 진짜 야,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아무리 그래도 그렇게 바로 손절친다고?
아, 농담, 농담. 아니, 정말로.
휴. 김치야 빨리 유명해져줘.
아니.
너가 길에다 똥을 싸도 박수갈채를 받을 터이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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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그게 박수가 배가?
김치야 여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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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일 번 일 번 일 번.
Oh my. 저 아예 그 옥상이야, 쟤.
야, 나 총 없어.
나도 총 없어. What the hell? 총을 주세요. 총을 주세요. 총을 주세요. 좋다, 좋다. 이 영상감.
김치 왔어? 일 번 핑에 사람 있었는데?
나, 어, 여기 막 옥상에 있었었거든? 내려왔나? 어, 어, 여기다, 여기다.
옥상에 있다 옥상에 있다 옥상에 있다. 노뚝이야 노뚝. 노뚝 노뚝.
너, 너 내가 잘 걸렸다. 어, 저기 뭐, 어, 보인다.
쏴줘 쏴줘.
이렇게 될 수가 있나? 어머! 아직도 못 내려왔나?
뒤로 빠진 것 같아 내가 볼 땐.
그치. 그렇게 바보겠어?
그니까 그렇게 바보겠어?
필요 없잖아.
니나니나니나니나 사이로.
맑은 물 흐르는 작은, 어, 내, 냇가에 뭐더라? <laughs> <laughs> 아 그런 것도 이제 진짜 내가 좋아했던 그런 동료 같은 것도 이제 난 모르겠어.
기억이 잘 안 나?
오래됐잖여.
왜 그렇게 얘기해? 김치야.
왜? 아니 왜 스- 왜, 왜?
너무 속상해서 너가 한국에 없는 게.
슬퍼? 놀러 오면 되지.
아, 내가 놀러 가는 거야?
어, 와.
헉, 비행기 표 사줘. 그럼 숙소는 내가 다 잡을게.
언니 그럼 나도 한국 가고 싶으니까 비행기 왔다! Oh my god.
잘했는데.
여러분 와 진짜 사람이야 얘.
야, 왼쪽 능선에서 아까 쐈다.
깜짝아.
아까 걔.
너? 너 나를 쐈다?
왼쪽에 있던 애 어딨지? 저기서 들렸는데? 그래, 김치야, 비행기표만 사줘. 언니가 숙소는 알아서 할게.
그럼 나 나중에 한국 갈 때 비행기표 사주는 거야?
나랑 맨날 놀아야 돼, 알겠지?
언니 그럼 언니 나 놀아줄 거야?
어, 당연하지.
뭔데? <laughs>
어? 얘 아까 걔다. 그 친구.
뭐야 뭐야 뭐야.
그 혼자 있던 친구.
너, 너 가만두지 않겠어. 어 저기 있다. 여기.
보였다.
여기 능선.
아, 야, 또.
아니 언니 와 뭐야 잘 쏴.
엔 배그.
우리 언니를 쏴. 어 왔다.
오. 던졌다.
No.
아, 아, 이 자리 아까 옥상 보니까 자리 개 좋더라고. 써봐야겠다.
어 한번 가봐.
그래, 김치도 올래?
다 여기로 오는 것 같은데? 야 오지 마라.
아, 여기가 아니라 맨 옥상에 총이 나오는구나. 김치야, <laughs> 여기가 아니야.
아우 shit. What the hell.
저, 저 위에 나와, 저 위에.
언니 우야노.
<laughs> 이거 우야노.
언니 언니 이거 우, 우, 우야노.
우리 진짜.
우 웃잖아. 야, 언니 이거 웃잖아.
<laughs> 우리 진짜 어떡하노? <laughs> 아니, 김치야.
언니 <laughs> 언니 이렇게 돌아봤자 뭐가 돼? 아이템이 나오나?
김치야. 우리, 우리 저, 저 위에 내려야 됐다.
아 이거 어떡해.
여기 있으면 안 나온다. 김치야.
그러니까 이거 어떡하니.
왜 안 와? 어, 온다, 온다. 김치야, 내 뒤에 있다. 뭐, 일단 누울까?
이게 있다고? 너 너 여러분 망했어요. 이거 뭐야? 이렇게 돼도 되는 거예요? 어 저기 있다. 어.
어, 어, 김치야, 얘 모른다.
얘네도 알 텐데.
몰라. 얘 몰라.
아 몰라 몰라 몰라?
아니, 기다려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얘 발소리. 얘 가만히 있어봐. <laughs> 얘도 바보다. 보이지? 김치야, 여기 있어. <laughs>
아, 아 그러네. 아 바보 뭐야. 야, 우리 여기로 올라갔잖아. 아, 진짜 바보. 어 저기 봐 저거 봐. 아 진짜.
진짜 바보다. <laughs>
봇 아니야? 야 이거 우리 내려가도 되겠는걸? 아까 발소리도 엄청 냈는데?
어, 김치야, 우리 발밑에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얘 여기서 지켜본다.
아 이거
우리 안에 있다 생각하나 봐, 얘 또.
아 우리 그렇지. 뭔가 우리가 더 바보 아니야? 우리가 여기에 내린다는 거는 쟤네들도 몰랐겠지.
<laughs> 진짜.
어.
<laughs>
진짜. 어 그치? 어. 이거 우리가 바보였다. 웃자노 웃자노.
헉, 야 올라온다. 얘 올라온다. 김치야 얘 올라와.
Oh shit. What the hell?
얘 보, 보이지 않게 숨어 숨어 숨어. 김치야 숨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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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진짜 미안해. 미안하다고.
김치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미안하다고.
김치야 이리 와.
미안하다. 어, 뒤로 가고 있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뒤로 가고 있어.
김치야 이리 와. 아.
언니. 아, 아, 내가 바보였다고 한다. Oh shit.
<laughs> 거기가 아니었나 우리 아까?
아무도 안 온다. 어, 그런가 본데? 여기가 아니야?
어 아까 어디였지?
아, 여기야, 여기. 헬리패드인가?
아니야 헬리패드 아니고 카파코 여기였다.
여기일걸?
일 번.
아, 아이, 몰라, 몰라.
둘 다 네모랑.
비슷해.
어 비밀의 방. 이렇게가 비밀의 방이다 김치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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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래 먹자 일 번.
그래, 그래.
김치야 한국 올 때 언니 볼 거야?
못 가.
그래 언니가 밥 사줄게.
<gasps>
진짜 맛있는 거 사줄게.
근데 진짜 밥 사준다는 사람들이 진짜 널리고 널려가지고 내가 가서 밥을 사 먹을 일이 없을 것 같아. 근데 또 말만 한 거겠지?
아니야 난 진짜 사줄게 김치야.
언니, 맞아?
어 그럼.
그치?
진짜 맛있는 거 사줄게.
어, 그러면은 뷔페 가야겠다.
아니 뷔페 가지 말고 진짜 맛있는 걸로 계속 먹으면 되지.
<laughs> 뭘까? 맛집?
응 그럼.
맛집, 맛집.
한국에 유명한 그거 알아 혹시 김치야? 너가 알지 모르겠는데
응.
한국 하면은 또 엄청 유명한 거 있거든. 그래서 이거 먹어. 팔 배율 있다 김치야.
탕후루?
아니 그 저기 약과라고.
아, 약과!
어 그거 사줄게.
언니, 우리 만나지 말자.
<laughs> 왜 아니야.
아니, 뭐, 왜 만나자는 거야?
한국 정서 음식 무시? 아니 한국에 그 유명한 음식 있는데 여기 팔 배율 있어서 김치야 와서 써?
아니, 언니, 아니, 나 팔배는 너무, 나한테 너무 커.
오케이 내가 싸줄게.
근데 내가 약과는 너무 많이 못 먹어.
너무 싸구려 아니에요? 아예 당연히 조크죠 여러분. <laughs>
언니 막, 막 소고기 사준다고 해놓고 소고기 젤리 사주고 막 그러는 거 아니지?
<laughs> 이랬는데 막 <laughs>
막 문구점에 파는 소고기 젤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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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아니고 육포 사줄게 육포.
어, 언니.
<laughs>
어, 진짜, 진짜, 저, 저는 앨리스 언니 다시 안 보려고.
<laughs>
아니, 그냥 아예 안 보려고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육포 사줄게. 최고급 육포.
언니, 어, 고마우니까 만나지 말자.
어. <laughs> 아니 김치 김치 뭐 먹고 싶은데?
마음만 받고, 어.
먹고 싶은 거 사줄게 김치야.
나?
응.
언니의 사랑?
아 어떡하지 여러분? 내가 또 이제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그냥.
아유, 아니, 뭔 소리야.
아 또 오늘 오늘 또 김치 울면서 자겠네. 언니 사랑 못 받아가지고. 아유.
아니, 많이 받은 것 같아.
<laughs> 근데 그것도 그렇긴 해.
어.
김치가 근데 진짜 너무 예쁜 점이 뭐냐면 여러분, 김치가 캐나다 가는 날 있잖아요. 그날 진짜 디스코드로 장문의 편지를 써서 보내준 거예요.
뭐야, 내가?
어.
어, 나는 기억을 못했어.
나 아직도 기억해.
<laughs>
그때 김치가 뭐라 그랬냐면 김치가 제가 그때 제가 정확히 기억하거든요.
와, 그런 내가 와, 어.
김치가 언니 내가 이제 혜안져스로 들어와서 언니랑 같이 놀게 돼서 너무 기뻐. 나는 사실 주- 언니가 없어가지고 주변에 챙겨주는 언니 언니들이 너무 고마웠다.
오, 잘 썼네.
그래서 윤희 언니도 그렇고 앨리스 언니도 그렇고 리즈마 언니도 그렇고 너무 잘 챙겨줘서 고마웠다.
응,
그래서 내가 가서 잘 못 보지만 그래도 우리 또 같이 재밌게 놀자.
잘 썼네.
이러면서 또 이렇게 보내준 거야.
와, 진짜 착, 그 친구 진짜 착하다. 뭐야?
어머.
근데 이거 봐봐요. 어머, 내가 그렇게 썼구나.
그래서 내가 그거 그거를 받고 너무 감동받은 거. 왜냐면 김치가 그러고 나서 중학교 삼 학년인가 고일 때 갔지.
나 중삼 때.
그지? 그래 그래 맞아. 그래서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막 우리 김치를 더 이상 못 본다고 앞으로 혜안져스 김치가 없는 건가?
음, 음.
이러면서 어머
야, 잘 썼다.
되게 슬퍼했는데 다행이었어.
아, 다행이야?
계속 봐서. 그리고 그 이후로 그런 얘기도 많이 했었어.
맞아.
김치가 원래 유튜브 안 한다 그랬는데.
아, 맞지?
뭐 먹어? <laughs> 뭐 먹어?
그 감동적인 얘기할 때 그런 거 포인트 잡는 거 아니야.
<laughs> 감동적인 일하고 있는데 먹고 있는 너는요.
<laughs> 아이, 주는데 어떡해. 아니, 아니야.
뭐 먹는데 그래서.
나 안 먹고 있어. 아, 아니. 언니 사랑 먹는다니까, 아까부터. 아, 정말.
아 참말로.
저 뭐 먹는지 맞추면은 선물 줌, 소원권.
헉, 내가?
진짜 못 맞춤.
내가 맞추면 한국 음식이야?
응, 응, 응. 그렇다고 할 수 있지.
전.
아니야.
아 스무고개야?
그렇게도 하자, 그러면.
오케이. 국물이 있어?
스무고개. 콩, 아니, 아니, 아니.
그러면 튀긴 거야? 찐 거야? 볶은 거야?
아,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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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감자볶음, 소세지 볶음, 진미채 볶음, 멸치 볶음.
아, 이럴 수도 뭐 되나.
어, 그러면 야채야?
야채도 있어. <laughs>
어, 진짜 뭐지? 야채도 있는 볶음. 야채도 있는 볶음. 우리 능선 한번 볼까?
가보자고.
야, 씨, 저, 저 친구
여러분도 맞춰보셔도 돼요.
할로이가 볼까?
그러, 그런가?
다 끝났다, 다 끝났다.
아, 그래? 나이스. 뭐야.
소시지 야채 볶음, 소시지 야채 볶음, 소시지 야채 볶음.
땡. 볶은 거야.
소시지 야채 볶음 아니래요.
아닙니다, 여러분.
소시지 야채 볶음? 기름에다 이렇게 이렇게 볶은 거라고? 김, 김, 김치 볶음.
기름에다 볶은 건 아닌. 땡. <laughs> 응, 난 쉬운 줄 알았어.
채소도 들어가 있어. 채소가 들어가 있는 마라샹궈.
아, 에이.
순대볶음.
땡.
아, 진짜 뭘까? 그러면 무슨 색이야?
주황, 빨강.
파프리카 볶음, 토마토 볶음.
땡. 땡. 아, 근데 나는 볶은 거라고 했는데 이게 막 볶음 막 그런 건 아닌데. 볶은 거 막 그냥 막 반찬식으로 나오는 그런 게 아닌데.
그건 뭘까? 고구마 마탕, 고구마 마탕.
응, 진짜 쉬운. 아니야. 아니, 볶은 건데. 어, 진짜, 진짜 할 수 있는데.
어, 아, 아, 당근볶음, 당근볶음.
정말.
그거 요즘 유행하는 거 그거.
땡! 요즘 유행해? 당근볶음이?
당근볶음 뭐 많이 먹으니까 가끔?
어.
아, 뭘까? 김치볶음밥?
아닙니다. 근데 거의 왔다.
무슨 김치볶음밥이 거의 다 왔어? 아니 게임해야 되는데 기... 아 모르겠어. 뭘까?
<laughs> 언니, 내가 그 심정이었어. 언니가 맨날 나보고 맞추라고 할 때마다.
잠깐만 김치야 이리 와봐. 우리 천천히 들어가자. 나 이거 나 이거 생각 좀 해볼게. 김치야 누워봐봐. 먼저 가서 죽지 말고.
그래? 응.
뭘까? 힌트 힌트 좀 주라 힌트.
뭘까요, 여러분? 김치볶음밥이 거의 다 왔다고? 네.
아! 아!
이거.
아! 나 알았어!
응?
오므라이스.
땡!
아, 아 이게 왜 아니지? 왜 오므라이스가 아닌데?
<laughs>
오므라이스야 이건.
여러분, 뭘까요?
짜장밥.
응, 응. 내가 빨간색, 주황색이라고 했잖아.
아 그치. 밥이야?
어.
그럼 오므라이스인데.
아니지롱. 응, 재밌다, 이거.
기다려봐 김치야 기다려봐. 아 뭘까? 여러분 뭐 같아요?
진짜 남자분들이 좋아한 거.
리조또 리조또.
남자분들이 좋아하는 제육볶음밥.
남자들이 좋아. 제육볶음! 제육볶음밥!
그래. 아니 그냥 제육볶음밥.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완전 쉽지? <laughs> 어, 주황색이잖아.
주황색이라며.
주황색, 빨강색.
김치야 내려와 누워. <laughs> 볶아버릴라 나왔다 김치야 채팅으로.
볶아버. 볶아버. 아니, 저는 볶은 거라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막 그 볶은 그 저거 뭐야 반찬 쪽으로 가실 줄 몰랐어요.
아 그게 그게 강식인 줄 알았어. 뭔가 나는 풀 도핑하고.
음. 어디 있을까? 이제 집중을 해야겠는데? 저 밑에 막 있는 거 아니야?
아 여기 있을 것 같네.
어, 밑에 있다! 밑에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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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저기 있다! 어, 이번 쪽 검은 색깔 뭐 있었어.
연막 피고 천천히 가자.
응. 얘네들도 이제 봤다. 아우, 아우, 아우. 아. 그러면, 야! 아, 와, 뭐야. 왜 저렇게 까졌어? 아우, 쉣다. 야, 이러는 거 아니지. 아, 어.
아 나 샷건인데. 천천히 해보자 김치야.
기절.
나이스. 그럼 하나 라스트 왼쪽인데?
왼쪽?
김치 앞에 연막 펴놨거든. 앞에까지 가볼래? 저쪽으로 우리 그냥 붙여버리자.
앞에?
어, 여기까지 펴놨어.
아유, 살리는 거 아니야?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이 바위. 좀 맞췄어. 쟤 온다, 이제. 저거, 저거 때문에. 자기장 때문에.
진짜 나이스!
나이스! 치킨, 치킨!
치킨 먹었다!
여러분, 야! 치킨 먹었다.
얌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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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 앨리스는 치킨을 먹었냠. 해냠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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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
여러분, 치킨 보여드렸죠?
채원이랑 같이 먹은 치킨 얌. 해.
예, 제육볶음.
어, 볶음밥 나이스.
<laughs>
제육볶음 볶아버릴라.
볶아버릴라. 안녕, 오늘도 시청해줘서 고마워요. 내일도 또 만나요. 올해도 글피도 다시 찾아온다면 정말 기쁠 거예요. 좋아요, 구독도 눌러준다면 행복해요. 정말로 행복해요. 안녕.